안녕하세요. 원광대학교 병원 정형외과 척추센터의 프로그램과 입원에 대한 간략한 안내 영상입니다. 입원 기간 중 안내입니다. 입원은 일요일 오전 원무과에서 수속이 진행됩니다. 항상 일요일 입원을 원칙으로 하며 입원하여 필요한 검사 및 개개인 맞춤 진료를 위한 심도 깊은 상담이 당일 진행됩니다. 입원 기간은 평균 5, 6일 정도로 입원 기간 중 매일 오후 회진 후에 면담을 시행하여 현 상태 및 검사 결과, 치료 방침 등에 대하여 자세히 설명드립니다. 회진 시간은 오전 8시 반에서 9시, 오후 5시에서 6시 사이로 원활한 진료를 위해서 회진 기간 때는 가능한 병실 자리에 상주 바랍니다. 검사는 기본적인 혈액 진단 검사, 엑스레이, MRI, CT 등의 영상의학적 검사, 필요시 골밀도, 근전도, 핵의학 검사를 진행하게 됩니다. 타병원 자료 또한 최대한 진료에 참고하오니 가능하면 복사해서 가져오시면 진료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물론 새로운 증상이 발생하거나 악화 시에는 재검사가 필요할 수 있으며 개개인의 특성에 따라서도 추가적인 검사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입원 기간 동안의 환자분의 증상과 영상학적 검사를 고려하여 여러 시술이 시행되는데 이는 진단적 목적을 우선하여 진행되며 심대무 교수님의 담당 치프 선생님이 시행하게 됩니다. 종류로는 선택적 신경차단술, 후관절 차단술, 미추 경막외 신경차단술, 통증 유발점 주사 등이 있습니다. 주사 후 다리가 짧게는 한두 시간에서 길게는 세네 시간 이상 감각이 없고 힘이 빠지고 일시적으로 마비가 되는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주사로 인하여 나타나는 일반적인 증상이므로 불안해하지 않으셔도 되며 다리 힘이 완전히 돌아오기 전까지는 보행을 시도하면 낙상의 위험이 있습니다. 저희 원광대학교 병원 척추센터 의료진은 비수술적 치료법을 우선하며 환자분 개인마다 맞춤형 치료를 제시하고 연구하며 진료합니다. 타과와의 유기적이고 긴밀한 협진을 통해 척추 이외의 질환에 대해서도 빠짐없이 확인하여 환자분 회복을 위해 힘쓰고 있습니다. 척추 전용 상담 문자를 운영하고 있어 입원 환자분들이 퇴원 후에도 궁금한 점이나 불편한 점에 대하여 문의하시면 최대한 빠르게 답장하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희 원광대학교 병원 척추센터 의료진 일동은 항상 환자분들의 든든한 버팀목이 될 것을 약속드립니다.